단 한마디의 영어로 공연장 전체를 숨죽이게 만들다. 트롯 왕자 유진우, 전설적인 무대 후 어떤 마법을 만들어냈나? 지난 7월 30일 TV조선 트로트 올스타전 수요일 밤 무대에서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트롯 왕자 유진우가 마이크를 잡고 유창한 영어 인사를 건넸고 공연장 전체가 환호와 기립박수로 뒤덮였습니다. 사전에 전혀 없었던 깜짝 멘트는 곧바로 레전드로 기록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과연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전설적인 순간이 가능했을까요? 모두를 놀라게 한 깜짝 멘트의 비밀. 무대 위에서 마지막 음을 또렷하게 마무리한 유진우는 마이크를 놓지 않은 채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예상치 못한 순간 또렷하고 부드러운 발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to my song. I hope you enjoy it. 그 짧은 문장이 끝나자마자 객석은 폭발하듯 일어섰습니다. 환호와 웃음, 놀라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고 현장의 함성 데시벨은 무대 클라이맥스보다 15% 더 높았다는 비공식 기록까지 나왔습니다. 관계자들은 전혀 예상 못했다. 스태프들도 눈이 동그랗게 변했다며 그 순간의 충격을 전했습니다. 진심이 만들어낸 예상 밖의 마법. 유진우의 영어 인사는 단순히 암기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가까운 측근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평소 영어를 좋아해 해외 팬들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싶어 스스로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날 현장에 멀리서 온 해외 팬들이 있다는 사실이 그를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유진우는 멀리서 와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꼭 영어로 한마디 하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며 어린 나이답지 않은 단단한 진심을 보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가 사용한 문장이 기존의 교과서식 인사가 아니라 감사와 행복이라는 키워드를 직접 담아 만들어낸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언어 전문가들은 문법적으로 완벽하고 무엇보다 감정 전달이 뛰어났다. 어린 나이에 이런 감각은 드물다고 분석했습니다. 트롯 신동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이날의 영어 인사는 유진우의 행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여러 기획사와 방송 관계자들은 그를 국제 프로젝트 후보로 점찍었고 일부에서는 이미 해외 팬미팅 제안까지 들어왔다고 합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한국 트로트 무대에서 영어 인사가 화제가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특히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라면 더욱 그렇다고 평가했습니다.
대본에도 없던 단 한마디가 무대 위 공기를 송두리째 바꿔놓았고 유진우는 트롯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국제 감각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재능 과시가 아니라 소년이 걸어갈 다음 무대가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24시간 트로트 뉴스, 트로트 왕자 유지우, 한마디로 세상을 뒤집다. 안녕하세요. 24시간 트로트 뉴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7월 30일 TV조선 트로트 올스타전 수요일 밤 무대에서 단 한순간 모든 관객을 숨막히게 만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트로트 왕자로 불리는 2017년생 유지우 군이 마이크를 잡고 예기치 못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완벽한 발음과 자신감으로 전해진 유창한 영어 인사였습니다. 사전에 없던 깜짝 멘트에 현장은 순식간에 환호와 기립박수로 뒤덮였고 그 장면은 그대로 레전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놀라운 장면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순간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무대 위 조명이 서서히 꺼지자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물결처럼 번져갔다. 7월 30일 TV조선 트로트 올스타전 수요일 밤의 한 장면이었다. 무대 한가운데 서 있던 소년, 2017년생 유지우는 마지막 음을 또렷하게 마무리하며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는 트로트 왕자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이미 수많은 무대를 경험한 신동이었지만 이날만큼은 평소와는 다른 공기가 감돌았다. 무대 뒤편에서 지켜보던 노사연과 윤수일, 그리고 동료 가수들까지도 박수를 멈추지 못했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노래가 끝난 직후 시작됐다. 유지호는 마이크를 놓지 않은 채 살짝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모두가 예상치 못한 순간 또렷하고 부드러운 발음으로 이렇게 말했다. Thank you for listening to my song. I hope you enjoyed it. 그 짧은 문장이 끝나자마자 객석은 폭발하듯 일어섰다. 전원, 기립, 환호와 웃음, 놀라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일부는 휴대폰을 꺼내 그 순간을 촬영했고 몇 초 뒤엔 이미 SNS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유지우 영어 인사 레전드라는 해시태그가 몇 시간 만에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대본 없는 한마디, 진심이 만든 기적. 관계자에 따르면 이 영어 인사는 대본에 전혀 없었던 깜짝 멘트였다. 제작진 역시 놀랐다고 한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전혀 예상 못했다. 무대 이후 바로 이어진 영어 인사에 스태프들도 눈이 동그래졌다. 발음이 너무 완벽해서 모두 순간 얼어붙었다가 환호했다고 전했다. 실제로 녹화 현장에서 관객의 반응을 측정한 결과 해당 순간의 함성 데시벨이 무대 클라이맥스보다 15% 더 높았다는 비공식 기록도 나왔다. 유지호는 왜 영어로 인사를 했을까? 가까운 측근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평소 영어를 좋아해 팝송과 외국 드라마를 자주 본다고 한다. 특히 해외 팬카페에서 보내온 응원 메시지를 이해하고 싶어 스스로 공부를 시작했고 틈틈이 발음을 연습했다. 이날 현장에도 해외 팬들이 직접 응원 플래카드를 들고 찾아왔다는 사실이 그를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멀리서 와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꼭 영어로 한마디 하고 싶었어요. 본인의 말이다. 무대 뒤 이야기는 더 흥미롭다. 녹화 당일 대기실에서 유지호는 번역 앱도 메모도 없이 거울 앞에서 혼자 작은 소리로 문장을 되뇌었다고 한다. 현장 스태프 중 한 명은 그때는 대본 연습을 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 그게 영어 인사였다고 귀띔했다. 준비와 실행 사이에 단 몇 초의 망설임도 없었다는 점이 더 놀라웠다. 관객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런 재능까지 숨겨놓았을 줄이야. 국제 무대 가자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특히 영어권 팬들은 그의 발음과 억양에 감탄하며 자막 없이도 이해할 수 있었다고 전했다. 이 장면은 프로그램이 방송된 지 하루 만에 온라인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고 해외 커뮤니티에도 공유됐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녹화 후 제작진이 확인한 사실은 모두를 한 번 더 놀라게 했다. 유지호가 사용한 문장은 단순한 감사 인사가 아니라 그가 직접 만들어낸 문장이었다는 것이다. 기존의 교과서식 인사와 달리 감정과 의미가 살아있는 표현이었다. 언어 전문가 한 명은 문법적으로 완벽하고 무엇보다 감정 전달이 뛰어났다. 어린 나이에 이런 감각은 드물다고 분석했다. 더 나아가 이날 무대는 향후 유지호의 활동 방향을 바꿔놓을 가능성이 크다. 여러 기획사와 방송 관계자들이 그를 국제 프로젝트 후보로 점 찍었고 일부에서는 이미 해외 팬미팅 제안이 들어왔다는 소식도 있다. 한국 트로트 무대에서 영어 인사가 화제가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그것도 기계적이지 않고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라면 더욱 그렇다. 그날 현장에서 한 중년 관객은 이렇게 말했다. 저 아이는 무대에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무대를 통해 세상을 배우는 것 같아요. 짧지만 깊은 통찰이었다.
트로트 신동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그의 눈빛이 바뀐 이유. 사실 유지호는 데뷔 초부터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로 불렸지만 이번 사건 이후 그는 국제 감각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얻었다. 대본에도 없던 한마디가 무대 위 공기를 송두리째 바꿔 놓았다. 제작진조차 숨을 죽였던 그 순간 조명은 이미 꺼졌지만 객석의 열기는 식지 않았다. 무대 뒤 모니터를 통해 상황을 지켜보던 한 스태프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다. 마치 예정에 없던 앵콜이 시작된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단 5초 남짓한 영어 인사였죠. 그런데 그 5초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무대에 서기 전까지 유지호는 여느 때처럼 차분했다. 무대 리허설도 무난히 끝났고 노래 연습도 완벽했다. 하지만 그가 마음속에 품고 있던 건 아무도 몰랐다. 대기실 한쪽 거울 앞에서 작게 입을 움직이며 무언가를 반복하고 있던 그는 그때 이미 결심을 굳힌 상태였다. 현장에 있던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처음엔 가사 점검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영어였더군요. 발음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라고 말했다. 이 영어 인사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었다. 방송 직전 무대 객석 뒤편에서 반짝이는 플래카드가 그의 시선을 붙잡았다. We love you, 지호라는 커다란 글자. 멀리서 온 팬들이 만든 것임을 직감한 그는 곧바로 마음속에 그들에게 직접 고마움을 전해야겠다는 결심을 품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어요. 그냥 하고 싶었어요. 유지호의 목소리에는 어린 나이답지 않은 단단함이 묻어났다. 그 순간의 함성은 통계로도 증명됐다. 방송사 내부 측정 자료에 따르면 영어 인사가 나간 직후 현장 마이크가 잡아낸 소음 수치는 108데시벨. 이는 이날 공연 중 가장 높은 수치였으며 심지어 피날레 합창보다도 7데시벨 더 높았다. 단 몇 초 만에 관객을 폭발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예상 밖의 진심이었다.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 유지호의 다음 무대는? 제작진의 반응은 더욱 인상적이었다. 연출을 맡은 PD는 순간 카메라 감독들이 당황해서 클로즈업 타이밍을 놓칠 뻔했어요. 대본에 없던 장면이라 모두 무정위로 잡아 잡아를 외쳤다고 웃으며 털어놨다.
이 장면은 방송 편집 과정에서도 거의 손대지 않고 그대로 내보내졌는데 PD는 그건 손을 대면 오히려 생생함이 사라질 것 같았다고 말했다. 방송이 나간 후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클립 영상은 24시간 만에 온라인 조회수 150만을 돌파했고 댓글창에는 한국어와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까지 다양한 언어의 메시지가 빗발쳤다. 이 작은 소년이 이렇게 큰 울림을 줄 줄이야 라는 댓글은 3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으며 팬들 사이에서 회자됐다. 놀라운 건 이 장면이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방송 관계자들의 눈길까지 사로잡았다는 사실이다. 한 글로벌 음악 채널의 프로듀서는 SNS에 His spontaneous English greeting is the highlight of the year라며 찬사를 보냈고 일부 해외 팬들은 언젠가 영어 곡도 불러달라는 요청을 남기기도 했다. 이후 비하인드 영상에서 밝혀진 또 다른 사실은 이 인사가 단순히 암기한 문장이 아니라 유지우가 직접 단어를 고르고 표현을 다듬은 결과라는 점이다. 그는 어휘를 선택할 때도 감사와 행복이라는 키워드를 반드시 넣고 싶었다고 한다. 그냥 thank you만 하면 너무 짧고 진심이 잘 안 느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I hope you enjoyed it를 붙였어요. 이 설명에 팬들은 또 한 번 감탄했다. 여기서 이야기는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 이날 이후 유지호의 공식 팬카페 가입자 수는 일주일 만에 38% 증가했고 해외 접속 비율이 12%를 넘어섰다. 특히 북미와 동남아시아 지역에서의 조회수 급증이 눈에 띄었는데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히 국내 트로트 팬층을 넘어 글로벌 잠재력을 확인시켜준 계기가 됐다. 현장에 있었던 한 중년 관객은 그 순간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냥 무대를 마치는 표정이 아니라 무대와 관객을 연결하는 다리를 놓는 표정이었죠. 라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재능 과시가 아니라 소통을 향한 본능이자 진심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런 감각이 어린 나이에 쉽게 나올 수 없다는 것이다. 언어 전문가 김모 교수는 문법적 완벽함보다 중요한 건 메시지의 온도입니다. 유지호는 그 온도를 정확히 맞췄어요. 그래서 듣는 사람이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거죠. 라고 분석했다. 마지막으로 연출진의 한마디가 이 모든 이야기를 압축한다. 우리는 가끔 대본을 완벽하게 짜려고 애쓰지만 가슴을 울리는 건 늘 계획 밖에서 나옵니다. 그날 유지호가 보여준 건 바로 그 진실이었어요. 관객을 일으켜 세운 건 화려한 무대 장치도 치밀한 연출도 아니었다. 대본에도 없던 단 한마디.
그러나 그 한마디는 소년이 걸어갈 다음 무대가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준 순간이었다. 트로트 신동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유지호의 새로운 시작. 유지호의 유창한 영어 인사는 단순히 화제를 넘어 그의 활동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방송 이후 수많은 해외 팬미팅 제안이 쏟아졌고 국내외 언론은 그를 국제 감각을 갖춘 차세대 아티스트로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별표 별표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콘셉트를 공식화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행보는 글로벌 팬들을 위한 특별 라이브 방송이었습니다. 이 방송에서 유지호는 서툰 한국어 발음으로 자신을 응원하는 해외 팬들의 메시지를 읽으며 직접 영어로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의 진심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언어의 힘이 만든 기적, 유지호가 전한 위로와 희망. 유지호의 영어 인사는 단순히 말을 잘한다는 재능 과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이들에게 어떻게든 마음을 전하고 싶었던 한 소년의 순수한 진심이었습니다. 멀리서 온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다는 그의 마음은 무대 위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배우지 못했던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며 세계와 소통하는 어린 유지호를 보며 새로운 시대에 대한 자부심과 함께 뭉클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유지호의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감사 인사였지만 수많은 이들에게 별표 별표 진심은 언제든 통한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진심이 통하는 시대, 유지호가 보여준 새로운 엔터테인먼트의 방향. 유지호의 예상치 못한 행동은 방송 관계자들에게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철저한 기획과 대본에 의존하던 기존의 시스템에서 벗어나 아티스트의 순수하고 진실된 감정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증명한 것입니다. 그의 사례는 다른 제작진들에게 대본 밖의 진심을 담아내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제 방송가에서는 억지스러운 설정보다 아티스트 본연의 매력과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려는 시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지호는 이처럼 진심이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되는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시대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노래를 넘어 진솔한 소통과 감동을 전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계속 나아간다. 유지우가 완성할 다음 페이지. 유지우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그의 여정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울타리를 넘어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소통하며 성장하는 글로벌 아티스트의 위대한 서사가 될 것입니다. 대본에 없던 한마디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 소년은 앞으로도 우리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행보로 끊임없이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디가 될까요? 그리고 그는 또 어떤 이야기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그날의 영어 인사처럼 그의 다음 행보 또한 우리 모두가 숨죽이고 기다리는 기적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